구미시가 이천이십일 년부터 현재까지 북구미아이씨에서 김천 방향으로 가는 도로를 여러 차례 쪼개기 공사를 해 통행에 불편을 겪고 사고 위험이 있어 시민들의 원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또 전국체전을 앞두고 급하게 북구미IC 공사를 하면서 공사 설계 미숙으로 북구미IC 회차로에서 고속도로로 들어가는 표시가 없어 이곳을 지나다니는 운전자들이 헤매는 일이 많아 불편을 키우고 있는 것으로 드러나 시급한 대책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일고 있습니다. 특히 북구미IC 회차로를 벗어나면서 바로 앞에 임시 버스 정류장이 있는데도 가변 차선이 확보되지 않아 버스가 승객을 태우거나 내릴 때 정차를 할 경우 교통체증과 추돌 사고의 위험을 안고 있습니다. 실제로 북구미IC 회차로를 벗어나기 직전 비슷한 장소에서 한 달에 세 차례 걸쳐 교통사고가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구미시 교통과 대중교통 담당자는 인사이동으로 인해 인수인계가 제대로 되지 않아 업무를 다 파악하지 못했지만 버스 정류장에 대한 많은 민원이 생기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다며 도로과와 교통과의 소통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던 것 같다며 도로시설에 있어 부족함을 인정했습니다. 시 관계자는 차후 사고 위험이 있는 버스 정류장의 경우 위치를 옮기는 것도 고려하고 있지만 정류장을 옮긴다면 수년 동안 버스 정류장을 이용한 시민들이 불편할 것으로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뉴스메타TV 아나운서 소리나였습니다.